이쁘죠? 저는 근데 틴트를 막 그렇게 많이 바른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.
안녕하세요.
이거는 포인트로 사삼
것 같아요. 딜리버 터치.
하고 이제 제가 피서를 뿌릴게요.
아, 너무 좋다.
이런
핸드크림인데 제가 항상 일어나자마자 바르는 거긴 해요.
이쁘죠? 비교 과정을 보여줄게요.
하나 할게요. 이거 프라이머를 좀 발라줄게요.
이거 좀 이거 세럼 세럼 솔직히 하루 시다에 제품 엄청 연애하거든요.
선크림. 선크림도 좀 발라준 다음에 이제 쿠션, 파운데이션
화장은 별로 안 덥더라고요. 저 파우더는 필수입니다.
할게요.
나간다 해도 저는 파우더는 무조건 하고 가요.
쉐딩.
저 아, 어, 이거 선크림이었나? 아, 프라이머였네. 아, 저 근데 또 쉐딩을 할게요. 이아콜 브러쉬인데 이건 다
여기 회사가 복지가 되게 좋은 것 같거든요.
핑거 이거 로컬 이렇게 되게 충격인데
아라도 좀 그려주고요.
해주고 아니 올려
아, 보이죠? 마스카라.
하고 저는 좀 스모키하다 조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제가 좋아.
아이라이너.
아웃 제가 또 하이라이트 없나? 간단하게 뭔가 이거 브로우 너무 좋긴 한 패스 또 펜, 펜문드 쓰라 해가지고.
립글로스, 미스트. 어, 어떻게 하이라이터 안 했다. 애들이 저를 피... 이게 세척 기능도 있고 이 브러쉬들을 한 달에 한, 한 번 정도 빠는 것 같거든요. 오반가? 헤어 미스트. 라이트 나우 스프레이 때. 마지막 향수. 치치치. 안녕.